지난번에 했던 내용을 오늘은 내가 잠깐 이제 설명을 한 것이고, 오늘 진정으로 여러분들하고 나누고 싶은 내용은 솔로몬이 드렸던 이 일천번제의 영적인 의미가 뭐냐는 것입니다. 일천번제의 영적인 의미가 있다는 것이죠. 자, 솔로몬이 드린 제사를 하나님이 기쁨으로 받았다라고 하는 내용이 두 군데 나옵니다. 하나는 오늘 일천번제를 드렸을 때 하나님이 기쁘게 이 제사를 받아서 밤에 하나님이 나타났다라고 했는데, 이거는 현현입니다. 현현. 현몽이에요, 현몽. 그래서 제가 크게 나눠서 꿈이 몇 가지가 있다 그랬죠? 네 가지가 있다 했지 않습니까? 육몽, 그 다음에 혼몽, 그 다음에 영몽, 그 다음에 현몽. 우리가 육몽이라는 것은 어떤 내 육적인 감각이 꿈속에 나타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걸 육몽이라 하거든요. 혼몽은 내가 낮에 막 생각했던 그 부분들이 밤에 꿈으로 나타날 수가 있어요. 그것을 가리켜서 혼몽이라고 합니다. 생각은 내 혼에서 나오는 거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영적인 의미를 주는 꿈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과거에 우리 교회에 이런 분이 있었거든요. 목사님, 우리 교회 성전 건축을 할 것 같아요. 어떻게 해요? 하니까 제가 꿈을 꿨는데요. 보니까 또 기도 가운데서도 나타났어요. 환상을 보고 꿈도 꿨는데 동일해요. 우리 교회 어떤 집사님을 통해서 시내의 어떤 장소에 우리 교회를 짓는 이런 모습을 봤어요. 아, 그래요? 그런데 그분을 통해서 전혀 교회도 지어지지 않았고, 지어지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교회도 나오지도 않으시고 이루어진 게 하나도 없어요. 근데 그런 경우는 그게 영적인 꿈이라면, 예를 들어서 내가 환상 가운데, 내가 꿈 가운데 그분을 통해서 교회를 짓는 걸 봤다고 하면 하나님은 그런 걸 가리켜서 영몽이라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그게 혼적인 꿈이 아니라 영적인 꿈이라고 하면 거기는 해석이 필요한 거예요. 아, 우리 하늘영광교회가 교회를 지었다, 이 말은 이제는 성도들이 교회니까 제법 성장해서 이제 교회의 모습을 갖춰가는구나. 할렐루야. 이런 해석이 필요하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그걸 영적으로 보여줄 때는 교회 성전이 건축되어졌다 해가지고 성전이 지어진다, 육의 성전이 지어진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그런 의미가 아니라 방금 내가 설명했던 아하, 우리 교회가 영적으로 교회의 모습을 갖춰가는구나, 이렇게 우리가 해석이 따라야 된다 이 말이죠. 그러나 현몽은 해석할 필요 없어요. 오늘 솔로몬에게 나타났던 것은 현몽입니다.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서 이렇게 꿈인데 직접 이렇게 나타나가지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걸 가리켜서 무슨 몽이라 한다? 현몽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탄생할 때 그 목자들에게 천사들이 나타났던 것, 꿈에 요셉에게 나타났던 것, 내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그 마리아는 성령으로 잉태됐다. 천사가 이야기했던 이것을 현몽이라는 거예요. 그거는 해석이 필요 없는 거예요. 그대로. 그래서 오늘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두 번의 강력한 기쁨으로 나타난 현몽이 있는데 그 현몽이 뭐냐 하면 오늘 솔로몬이 하나님이 두 번 기쁨으로 나타남. 첫째, 뭐 할 때 나타났습니까? 오늘 일천 번제 드릴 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성전 건축하고 낙성식 때. 성전 낙성식 때. 이때 하나님이 기쁨으로 나타나서 솔로몬을 축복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모습이 왜 하나님이 기쁨으로 나타나서 이렇게 했느냐 하면 누구하고 연관이 있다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까? 누구하고? 예, 예수님. 예수님과 다 연관이 있는 거예요. 자, 우리가 번제는 이 모든 제사, 구약에 나오는 이 번제는 누구의 모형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구약에 나오는 모든 짐승 제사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거든요. 짐승 제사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 앞에 짐승 제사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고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서 단번에 제물이 되어서 예수님이 달려 돌아가실 때 짐승 제사가 그것으로서 끝이 났습니까? 안 났습니까? 끝이 났어요. 그러면 짐승 제사의 완결판은 누구예요? 예수님이 옴으로써 종결됩니다. 종결되는데, 자, 구약 성경에서 주님은, 하나님은 이런 모든 사건들을 통해서 복음을 지금 이야기해 주고 싶은 거예요. 복음을. 이해가 됩니까? 그래서 이 일천번제라는 것은, 제가 일천이라는 숫자는 무슨 숫자라고 그랬죠? 무한충만수. 무한 충만수. 이 하나님의 만족수입니다. 하나님의 완전한 만족수예요. 무한 충만수. 그런데 이 짐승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완전성을 채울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짐승 제사는 1000번제가 아니라 1만 번제를 드려도 하나님의 그 완전함을 채울 수가 없어요. 여기에서 하나님이 기쁨으로 받았다는 것은 오늘 솔로몬아 너가 지금 1000번제를 드린 그것은 이 번제의 실상은 이 번제의 앞으로 실상으로 너는 지금 모형을 드렸지만 앞으로 이 1000번제 완전한 제사는 완전한 무한 충만한 숫자인 이 제사는 너가 오늘 이 제사를 드림으로 말미암아서 장차 완성된 제사의 모형을 너가 오늘 내게 드렸노라. 할렐루야. 믿으십니까? 그리고 성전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약의 성전은 이 건물이 성전이잖아요. 신약에 와서 성전은 저와 여러분들이 성전이 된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서 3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처음으로 성전이 세워집니다. 어디에서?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전의 주인은 누구십니까? 예수님인데 예수님이 무엇으로 오셨죠? 성령님으로 와서 그날 처음으로 성령님이 임재하셔서 예루살렘 교회가 완성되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물리적인 성전에서 우리 마음의 성전으로 옮겨지게 되죠. 예수님이 부활 후에. 그래서 구약에 있는 이 성전을 낙성식을 할 때 주님이 나타났다는 것은 바로 뭘 의미하느냐 하면 오늘 솔로몬아 너가 이 성전을 지었는데 너는 오늘 성전의 모형을 완성했어. 장차 성전의 주인은 누구시다? 예수님이 오늘 너가 완성했던 것처럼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이 땅의 성전을 완성하는 그날이 있을 거야. 오늘 내가 성전을 완성했기 때문에 내가 기쁨으로 내가 이 밤에 너에게 나타나노라. 그래서 두 번 나타나는 겁니다. 솔로몬이 1000 번제를 드렸을 때 한번 나타나는 것이고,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지었을 때 왜 하나님이 기쁨으로 나타나느냐. 이 모든 것들은 복음의 예수 그리스도의 뭐라고요? 모형을 솔로몬이 완성했기 때문에. 그래서 구약의 오늘 열왕기상에 나오는 솔로몬과 이 다윗은 누구의 모형이다 그랬죠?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입니다. 자, 솔로몬이 오늘 제사를 드리잖아요. 솔로몬이 제사를 드리는데 솔로몬이 1000번제라는 이 하나님께서 무한 충만하게 하나님이 만족하시는 제사를 드렸다는 것은 장차 이 땅에 오시는 그 제사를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 몸을 가지고 바로 솔로몬의 실상 되시는 예수님이 자기 몸으로 완벽하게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것에 대한 하나의 모형으로 오늘 솔로몬이 기도원에서 제사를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모형을 만들어낸 솔로몬을 보고 기뻐했다. 믿습니까?
하나님이 그것 때문에 기뻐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9장 23절에 한번 보세요. 그러므로 하늘에 있는 것들은 그들의 모형은 이런 것들로서 이 땅의 것들이다 말이다. 정결하게 할 필요가 있었으나 하늘에 있는 그것들은 이런 것들보다 더 좋은 제물로 할지니라. 이 세상에 있는 짐승보다 더 좋은 제물은 누구의 제물입니까? 예수님 제물. 24절입니다. 24절 한번 보세요. 그리스도께서는 참것의 그림자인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그러니까 이 땅에 있는 모든 성소는, 이런 우리가 있는 이 성소는 모형이다 이 말입니다. 구약도 솔로몬이 드렸던 일천 번제는 완성된 번제의 모형이다 이 말입니다. 이해가 됩니까? 성소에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바로 그 하늘에 들어가사, 예수님이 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셔서 자기 피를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서 발랐습니까? 하늘 성소에 가져가서 발랐습니까? 하늘 성소에 가져가서 발랐다는 겁니다. 물론 이 땅에 피를 가져갔다는 말이 아니에요. 이해가 됩니까? 영적으로 볼 때 하늘 성소에 가져갔다. 우리가 요한계시록 7장 14절에 보면 성도들이 흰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저들이 누굽니까 하니까 예수님의 그 피의 옷을 씻어서 깨끗하게 됐다 했잖아요. 그죠? 실제적으로 보면 예수님의 피에 어떻게 옷을 씻어서 깨끗하게 되면 이 영적인 의미에서 그렇다는 겁니다. 지금 예수님은 영적으로 볼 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셔서 하늘 성소에 가가지고 짐승의 피를 바르지 않고, 그러니까 땅에 성소가 있으면, 여러분 보세요. 땅에 성소 있으면 이것을 뭐라 그랬죠? 하늘 성소의 모형이라 그랬습니다. 모형이고, 자, 하늘나라에 가면 성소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하늘나라에 성소가 있다는 겁니다. 성소. 하늘나라 성소가 있는데 예수님은 하늘나라의 성소가 땅의 성소의 실상이 그대로 있는데 이 실상 속에 있는 지성소에 있는 이곳에 가가지고 예수님은 짐승의 피를 바르지 않고 자신의 피를 여기 발랐단 말입니다. 자, 다음 구절 한번 봅시다. 아까 24절 한번 보세요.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예수님은 손으로 만든 땅의 성소에 안 들어갔거든요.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바로 하늘에 들어가사 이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나시고, 하늘에 들어갔다 이 말입니다. 하늘에 들어가서 자기의 피를 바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25절 한번 봅니다. 대제사장이 해마다 다른 것의 피로서 성소에 들어가는 것 같이 자주 자기를 드리려고 아니하실지니. 자, 대제사장은 이 지성소에, 땅의 지성소에, 대제사장은 땅의 지성소에 1년에 몇 번씩 들어갔습니까?
1년에 한 번 7월 10일 날 대속죄일이 되면 땅에 이 지성소에 이 속죄소 법궤에, 여러분 법궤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게 법궤가 돼 있으면 이 천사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두 천사가 이렇게 쳐다봅니다. 이렇게 딱 쳐다보고요. 여기 위에다가 이게 속죄소라고 하거든요. 금으로 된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다 피를 뿌렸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천사가 이게 거룩한 피인지 더러운 피인지, 이 더러운 피를 뿌렸다 하면 이 제사장이, 대제사장이 죽어요. 그래서 이 지성소 안에 들어갈 때는 대제사장만 1년에 한 번 들어가는데 대제사장이 밖에서 짐승을 잡아가지고 자기 몸에다 짐승의 피를 뿌리고 들어갑니다. 또 하나는 피를 가지고 이 대야에 가지고 들어가요. 들어가서 대제사장은 여기에 방울을 달아줍니다. 들어가가지고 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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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아, 대제사장이 지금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구나. 소리가 안 나면 죽었다는 이야기. 대제사장이 죽는 경우는 하나입니다. 피를 잘못 뿌렸을 때 더러운 피를 뿌리면 죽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더러운 피를 뿌리면, 하나님 앞에 거룩한 피를 뿌리면 대제사장 안 죽고 사명을 감당하고 나왔는데 해마다 대제사장이 바뀐다 이 말이에요. 대제사장 또 죽잖아요. 그죠? 죽으면 바뀌고 짐승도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바뀌어요. 해마다 이 피를 뿌리고 민족의 피를 사고 뿌리고, 우리 개별적으로 또 잘못한 죄는 성소 밖에 있는 번제단에다가 이렇게 피를 바르고 뿌리고 온 민족의 죄를 사하는 것을 1년에 한 번씩 들어와서 이 속죄소, 이 법궤에 속죄소, 이 법궤가 어디 있냐면 이 지성소에 있는 법궤의 속죄소 여기에다가 대제사장이 뿌렸다 이 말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여기 들어가서 안 뿌리고 하늘나라의 법궤 위에 여기다가 뿌렸다 이 말입니다. 누구의 피를? 자기의 피를. 자, 넘어갑니다. 다음 한번 보세요. 대제사장이 해마다 다른 것의 피로서 성소에 들어가는 것 같이 자주 자기를 드리려고 아니하실지니. 그렇잖아요. 여기는 매년 바뀌어야 돼. 하늘나라는 예수님이 단번에 피를 뿌림으로써 끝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26절입니다. 그리하면 그가 세상을 창조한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할 것이로되. 매년 한 번씩 고난받아가 제사를 드려야 되잖아요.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시는 세상 끝. 세상 끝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나타나셨을 때를 세상 끝이라고 그랬어요. 그때부터 종말이야. 이해가 됩니까? 그때 이제 단번에 제물로, 예수님이 나타나기 전까지 4000년 동안에 우리 역사가 있는데 그 역사 동안은 계속 짐승 피를 이렇게 잡았다는, 짐승의 피를 잡았다는 것은 장차 오실 그 예수님을 짐승은 상징한다 그랬잖아요. 27절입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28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자기를 바라고 기다리는 우리에게 하나는 초림이고 이 두 번째 나타나시는 것은 재림이에요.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 죄와 상관없는 자들은 저와 여러분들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아유 목사님 나 죄 많은데 <laughs> 나는 안 되겠네요. 나 죄가 너무 많아요. 숨은 죄가 많습니다. 지금 그것 때문에 예수님이 죽으신 거 아닙니까? 이해가 됩니까? 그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죄가 많기 때문에 그 죄를 안고 그 저주를 안고 예수님이 단번에 죽으셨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죄와, 다시 한번 28절을 보세요. 28절 떼어보세요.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 세상 사람들은 죄와 상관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그러나 우리 예수 믿는 우리는 죄와 상관이 없는 줄 믿습니다. 누가 담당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담당했기 때문에. 할렐루야. 이 제사를 예수님이 하늘 속죄소에 들여가지고 우리의 죄를, 우리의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미래의 죄까지 싹 완벽하게. 그래서 히브리서 9장 12절에 보니까 짐승으로 드리지 아니하시고 자기의 피를 단번에 영원한 속죄를 이루었느니라. 할렐루야. 영원한 속죄를 이룬 우리 예수님이 기다리는 주의 신부들을 향해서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이 말은 재림하여 와서 저와 여러분들을 천년왕국으로 인도해 가실 것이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지금 기다리는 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하여 오기를 기다리고 있지 않습니까? 믿습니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데, 자, 이때까지 계속 이제 이 솔로몬의 이 제사가 일천번제라는 것은 지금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이 하늘의 모형이듯이 구약에 있는 것도 신약의 모형이다 이 말입니다. 구약에 드린 모든 제사가 신약의 모형인데 하나님이 구약의 제사를 하나하나 드릴 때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았어요. 가져오지 말라고 그랬어요. 제사를 드리라고는 했지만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았는데 솔로몬의 일천번제는 기뻐했다 이 말입니다. 낙성식 때 드렸던 이 번제는 하나님이 기쁘게 받았다 이 말입니다. 이게 뭐냐면 1,000마리나 되는 많은 짐승을 드려서 하나님이 기뻐한 게 아니다 이 말입니다. 100만 마리를 드려도 하나님 기뻐하지 않아요. 이해가 됩니까? 1000만 마리를 하나님 드려도 기뻐하지 않습니다. 빌 게이츠가 가지고 있는 자기 재산을 하나님 앞에 다 바쳐도 하나님 기뻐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왜 기뻐했느냐 하면 일천번제라는 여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 번제의 모습이, 모형이 완성되게 나타났기 때문에 기뻐했던 겁니다. 믿으십니까? 왜? 1천이라는 여기는 그래서 출애굽기 20장 6절에도 내가 복을, 네가 내 말을 잘 듣고 그렇게 살아가면 내 후손에게 복을 주되 천대까지 복을 준다. 이 말은 천대까지만 복을 주고 1001대부터 복을 안 준다 이 말이 아니라 내가 무한 충만하게 복을 주겠다 이 말이거든요. 이 무한 충만한 숫자거든요. 그 마찬가지입니다. 천년왕국 1000번제도 마찬가지고 천년왕국도 마찬가지. 요한계시록 20장 5절에 보니까 우리 성도들이 부활하고 난 다음에 이 땅에 예수님 오시면 이 땅이 천년왕국이 된다 그랬잖아요. 이 천년왕국이라는 것이 꼭 천년 동안이다 이렇게 보면 안 되고 하나님이 무한 충만하게 만족하는 그런 나라, 그 나라를 무슨 나라다? 천년왕국이다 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1000이라는 이 번제 속에는 바로 1000 번제 속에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의 만족을 주는 제사가 되는데, 오늘 1000 번제는 바로 하나님의 무한 충만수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의 모형을 바로 솔로몬이 직접 이 제사의 주인공이 됐지 않습니까? 그죠? 솔로몬은 원래 제사 지내면 안 되거든요. 솔로몬은 대제사장이 아니잖아요. 그렇잖아요. 제사는 레위 지파에서 제사를 주도해야 됩니다. 지금 그런데 예수님도 원래 제사를 자기 몸을 제사를 드리면 안 돼요. 예수님은 레위 지파도 아니에요. 유다 지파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시작도 끝도 없는 그런 대제사장이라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땅에 들어가야 될 이 성전에서 제사를 드려야 될 자격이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은 하늘나라에 가서 자기의 제물을 가지고 드린 겁니다. 바로 솔로몬도 마찬가지죠. 솔로몬도 이런 제사를 드릴 만한 자격이 없지만은 지금 솔로몬은 왕으로서 또 땅에서 오늘 대제사장으로서 자기가 사명을 수행하는 겁니다. 솔로몬의 주관하에 1000번제를 드렸다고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솔로몬은 누구의 모형이다? 이 땅의 왕이요, 이 땅의 대제사장이신 누구의 모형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인데, 솔로몬이 1000번제를 드렸다는 것은 하나님을 만족하게 하는, 밤에 하나님이 그 현현하는 가운데서 현몽으로 나타나가지고 내가 오늘 제사를 기쁘게 받았다고 했던 이 제사는 장차 이 땅의 왕이요 대제사장으로서 하늘나라의 대제사장으로 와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을 나타냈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이 제사는 예수님이 솔로몬이 드렸던 이 1000번제의 제사가 예수님의 몸으로 완성됐는데, 예수님은 땅에서 완성시킨 게 아니라 하늘나라에 가가지고 자기의 피를 영적으로 자기의 피를 번제단에 뿌릴 때 우리 인간의 모든 죄가 사해졌다. 믿습니까? 하나님이 그 피를 흠향하고 받았던 거예요. 그러면 이 제사는 한 번으로 예수님이 드렸지만 이 제사는 계속 유효합니까? 안 합니까? 계속 유효해요. 그래서 하늘나라는 지금도 이 예수님의 피가 남아있습니까? 안 남아있습니까? 남아있어요. 왜 남아있느냐 하면 이 땅에 아직도 죄를 사해야 될 사람들이 많이 있으니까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나라에 성전이 있는데 이 하늘나라의 성전은 영원하지 않아요. 하늘나라의 성전은 인간의 구속 사역이 끝나면 하늘나라의 성전도 사라집니다. 이해가 됩니까? 여러분들의 계시록 16장 1절 한번 봅니다. 떼어보세요. 계시록 16장 1절 다 같이. 또 내가 들으니 성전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일곱 천사에게 말하되 너희는 가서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 해가지고, 이게 뭐냐면 역사의 마지막에 7년 대환란 후 3년 만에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마지막까지 참고 참았다가 대접을 쏟아버리거든요. 요때만 다시 16장 1절 한번 떼어보세요. 하나님 나라의 성전에서 나왔다고 그랬어요. 성전에 누가 앉아 계십니까? 하나님이 앉아 계시죠. 그랬는데 계시록 21장 22절 보세요. 여기까지는 이제 하나님 나라의 성전이 있어요. 그런데 예루살렘 하늘나라의 성이 있는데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이 요한계시록 21장에 가니까 하나님 나라의 성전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때는 무슨 왕국이기 때문에? 천년왕국이기 때문에 성전이 없는 겁니다. 여러분, 천년왕국 전까지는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아야 돼요? 구원을 안 받아야 돼요? 자, 예수님이 재림하기 전까지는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성전이 왜 필요합니까? 성전은, 구약 성전이 왜 필요했죠? 성전은 뭐 하는 곳입니까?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곳이 성전이에요. 이해가 됩니까? 하나님께 사람이 죄를 지으면 성전에 와서 제물 바치고 그 피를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써 우리 인간의 죄가 사함을 받는 곳이 성전인데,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하기 전까지는 계속 이 땅에서 예수 믿고 구원받아야 될 사람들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기 때문에 하늘나라에 성전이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있어야 돼요. 자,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하고 나면 재림 이후에 이 땅에 이제 구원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구원은 끝났어요. 구원은 종결됐어요. 그러면 우리 인간이 제사 안 받고 천국 가야 될 사람도 없는데 성전이 필요해요? 안 해요? 필요 없죠. 예수님이 재림하면 필요 없는 거예요. 재림해서 천년왕국을 이루면 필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요한이 계시록 21장 22절에서 보니 예루살렘 성 안에 들어가서 보니까 성전이 있더라 없더라? 없어졌더라 이랬어요. 그래서 오늘 솔로몬의 이 일천번제는 하나님이 왜 기뻐했느냐 하면 하늘나라에서 영원한 하나님을 만족케 하는 제사를 드릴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을 이 솔로몬을 통해서 왕이신 솔로몬, 솔로몬 왕이잖아요. 그리고 오늘 솔로몬이 주관했으니까 대제사장의 역할을 솔로몬이 한 것입니다. 대제사장의 역할을 한 솔로몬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완벽한 제사, 일천번제, 일천번제는 무한 충만한 하나님의 만족수라고 했잖아요. 제사를 드렸다는 것은 이 짐승의 제사를 가지고 하나님께 만족을 드릴 수가 없는데, 솔로몬이 오늘 이 제사는 바로 장차 이 땅에 오실 솔로몬의 실상으로 오실 예수님이 자신의 몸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완전한 제사를 드림으로 하나님의 만족을 완성시키는 그 예수님의 제사를 오늘 솔로몬이 예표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날 밤에 나타나서 기쁨으로 나타나서 솔로몬아, 내 솔로몬이 그랬잖아요. 내 아버지에게 약속하신 것을 이루시옵소서. 아버지에게 약속한 게 뭡니까? 너의 후손을 통해서 왕이 끊어지지 않고 영원히 영원히 탄생하리라. 왕이 끊어지지 않고 영원히 영원히 탄생한다 했는데 나중에 왕이 끊어졌습니까? 안 끊어졌습니까? 끊어졌어요. 그럼 그 말은 무슨 말이냐? 누구를 두고 한 말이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다윗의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왕이 끊어지지 않고 천년왕국에서 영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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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후손인 예수님이 왕 노릇하게 되리라 하는 그 제사를 내 아버지에게 약속하신 것을 이루시옵소서 했잖아요. 그죠? 그런데 하나님이 이루시옵소서 하면서 일천번제를 드려놓으니까 하나님이 그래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 줄게 해가지고 네가 내 마음을 아는구나. 솔로몬이 알고 드렸든 모르고 드렸든 하여튼 하나님은 그 예수님 제사의 실상을 오늘 솔로몬을 통해서 받으셨기 때문에 복음의 모형이 나타났기 때문에 하나님은 기뻐 그날 밤에 나타났던 것이고 이 제사를 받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의 일천번제의 영적인 의미가 여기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잘못 생각하면 솔로몬이 1000번이나 정성을 들이니까 하나님이 받았다. 이거 아니에요. 이거는 전혀 아니에요. 우리가 아무리 여러분들의 물 한 그릇 떠놓고 밤마다 뭐 1000일, 1만일 정성을 들여도 하나님 받으십니까? 안 받으십니까? 안 받아요. 그 제사를 이야기하는 그렇게 돼버리면 미신적인 하나님이 돼버려요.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고서는 어떤 제사도 받지 않아요. 어떤 예배도 어떤 기도도 내 아들의 피가 아니고서는 받지 않습니다. 구약에 있는 짐승을 하나 바쳤다 해서 짐승을 또 한 마리 바치고 한 마리만 정성이 부족하니까 1000번이나 되는 정성을 들여서 받았다. 우리의 정성으로 우리 기도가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기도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할 때 올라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천번제를 하나님이 기쁨으로 받았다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이 솔로몬의 일천번제를 통해서 완성되어져서 나타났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래 네 말이 맞다. 오늘 구약에 있는 이 오늘 제사가 장차 내가 이 땅에 보낼 내 아들이 십자가에서 이룰 그 제사의 무한 충만한 일천번제의 하나의 모습을 네가 오늘 완성했다. 그래서 내가 이 제사를 기쁨으로 받고 네가 네 아버지 집에 약속했던 영원한 왕이 끊어지지 않도록 해달라는 그 기도 내가 내 아들을 보내사 십자가에 달려서 그 아들이 오늘 다윗에게 했던 오늘 네가 소원했던 이 일천번제를 내가 이루어 줄게. 이래서 하나님이 그 제사를 기쁨으로 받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